이번 영상은 닥터마미, 보아르, 씽크라이프, 챔피온, 호후의 가성비 쇼핑 후기를 다룹니다. 특히 닌텐도 스위치와 함께하는 득템 이야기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닥터마미 점보 전동 칫솔로 건강한 미소를 가꿔보세요. 부드러운 일반 모아 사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본품과 리필 구성으로 꼼꼼한 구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보아르 모아 공기청정 제습기 필터 두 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화질과 편리함을 동시에 씽크라이프 빔 프로젝터로 영화관 분위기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OTT 내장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, 에이치디엠아이 지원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챔피온 네오 안마의자 세트로 편안함을 만나보세요. 전신 마사지를 위한 특별한 의자 세트를 놀라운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사만 육천구백구십 원의 힐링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닌텐도 스위치 OLED 조이콘과 골프채로 더욱 즐거운 골프 게임을 즐겨보세요. 마리오 골프클럽 세트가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